마이애미 그랑프리를 마치고 또다시 트리플 헤더가 찾아왔습니다. 7라운드 만에 유럽 대륙으로 넘어가서 펼쳐지는 대망의 첫 번째 경기고 과감한 경기 운영이 가능한 서킷들이 앞으로 자주 나올 예정입니다. 그중 이번 주에 경기가 펼쳐지는 서킷은 이탈리아의 에밀리아 로마냐, 통칭 이몰라입니다. 서킷의 공식 명칭은 아우토드로모 인테르나치오날레 엔초의 디노 페라리지만 매번 이 긴 명칭을 부르기는 당연히 어렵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이몰라로 통칭해 부르게 됐습니다. 서킷 길이는 4.909km, 총 63랩 주행하는 곳입니다. 이탈리아 국가 측에서 다회에 걸쳐 그랑프리를 유치하고 싶어 이탈리아 그랑프리가 아닌 에밀리아 로마냐 그랑프리로 이름을 붙인 것에서부터 모터스포츠에 대한 열정을 찾아볼 수 있는 곳이고 굉장히 클래식한 형태의 초고속 서킷에 포함됩니다. 몬차 그랑프리 때도 짚고 넘어가겠지만 최초의 이몰라는 시케인이 있는 구간마다 모두 직선의 가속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었으나 대부분의 서킷이 그렇듯 안전상의 이유로 인해 가속 구간이 줄어든 케이스고 이몰라 역시 최고 속도가 약 시속 300km는 훌쩍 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대처는 당연하다는 의견입니다. 이번 경기에 앞서 나온 큰 소식들이 꽤 있기 때문에 서론을 빠르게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핫했던 이슈입니다. 알핀이 6경기 만에 도한과 콜라핀토의 자리를 교체했습니다. 예견되어 있던 5경기보다 한 경기를 더 지켜본 셈인데 이번 교체 역시 콜라핀토에게 5경기를 맡겼다고 하며 이 기간 동안의 성적을 산출해 비교한 결과로 앞으로의 자리가 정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모로 teammate 문제로 골치를 썩고 있는 가슬리인데 개인 성적에 큰 문제가 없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동구권과 시가지 서킷을 벗어나면서 많은 팀이 업데이트를 가져올 예정입니다. 상위권과 하위권을 막론하고 크거나 작은 업데이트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특히 챔피언십 경쟁에서 복병으로 작용하고 있는 메르세데스와 하스가 어떤 업데이트를 들고 올지 궁금해집니다. 세 번째는 작년 멕시코 그랑프리 연습 세션에 처음으로 데이터를 쌓았던 C6 compound를 이번 그랑프리에 처음 도입하게 됐습니다. 당초 예상은 8라운드의 모나코나 17라운드의 아제르바이잔에서 도입될 것으로 보였으나 작년에 C5를 소프트로 사용했던 서킷 중 하나인 이몰라에서 C6 compound를 처음 선보이게 됐습니다. 더 부드러워진 타이어의 qualifying과 레이스 퍼포먼스가 어떨지 기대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밀리아 로마냐 그랑프리 지정 타이어는 C4, C5, C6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계 일정 전해드리겠습니다. Practice 세션 중계 없이 qualifying과 레이스만 중계될 예정이고 qualifying은 토요일 밤 11시, 그리고 레이스는 일요일 밤 10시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페라리의 시즌 첫 홈 그랑프리이기도 합니다. 성적이 기대에 못 미친다는 의견이 많은 올 시즌에 홈 그라운드에서 펼쳐지는 경기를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면 이번 트리플 헤더를 무난하게 넘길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바로 다음에 펼쳐지는 경기가 모나코 그랑프리이기 때문에 르클레르와 페라리가 모두 분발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지만 이번 경기에 큰 업데이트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 힘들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그랑프리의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